아까 무대 두 번 보니까 거의 뭐 한 오 년 차.
아니에요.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진짜로.
네.
정말 벌벌 떨었어요.
네. 어, 너무너무 프로페셔널하게 연습을 많이 했다는 얘기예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 저도 너무 감명 깊게 데뷔 무대와 또 이번 쇼케이스 무대까지 아, 잘 봤어요. 최근에 이제 어떻게 지냈는지 궁금해요. 뭐 음악 방송 외에도 아주 활발한 활동을 펼쳤다고 하던데 우리 미아 씨가 소개를 해줄까요?
네, 미아입니다. 어, 저희가 연습생 때는 데뷔가 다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진짜 데뷔를 하고 보니까 너무 준비할 것도 많고 시야도 훨씬 더 넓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컴백을 준비하는데 시간을 많이 쏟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번 주에 저희 에버글로우의 첫 리얼리티 에버글로우랜드가 방영이 했, 방영을 됐습니다.
네, 네.
네, 그것을 좀 찍는데 시간을 조금 들였던 것 같아요.
네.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했으니까 Adios랑 에버글로우랜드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시현 씨, 예.
아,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첫 완전체 예능으로 수민의 반찬을 촬영하고 왔는데요.
맞아요. 수민의 반찬, 예.
네. 그 덕분에 저희가 실시간 검색어에도 올라갈 수 있었고, 어, 그럼으로 인해서 수민의 반찬의 위력도 확인을 했고요.
음, 음.
저희의 인지도도 조금 더 많은 분들께 이제 알릴 수가 있어서 인지도를 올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아니 진짜로 지금 제이의 군통령이에요. 예, 새로운 군통령으로 이제 그 프로그램 이후로 등극했다는 얘기를 저도 어디서 들은 바 있는데, 아무튼 뭐 그 얘기 나와서 드리는 말씀인데, 그 수민의 반찬 녹화 때는 어땠는지도 궁금하고, 앞으로 뭐 예능 프로그램, 어, 또 다른 계획 있다면 어떤 거 있는지도 궁금하고요. 우리 아샤 씨가 설명해 주실까요?
네, 아샤입니다. 저희 모두 첫 완전체 예능이어서 진짜 너무 떨리고 막 설레는 마음이 가득했는데요. 김수미 선생님과 장동민 선배님께 너무 많은 것을 배웠고 큰 에너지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에버글로우는 방송 활동 그리고 음악 활동뿐 아니라 예능 모두 자신 있으니 저희 에버글로우 항상 주어진 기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당차게 말씀해 주셨네요. 아, 김수미 선생님 너무 어렵지 않았어요? 너무 대선배님이셔가지고. 우리 아샤 씨 어땠어요?
어, 저희가 정말 떨려가지고 그랬는데 너무 잘 챙겨주시고 잘 대해주셔서 저희가 오히려 너무 감사드렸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쵸. 네. 그러니까 막 손주 딸 대하듯이 엄청 예뻐해 주셨다고 저도 프로그램 제작진분들한테 들었거든요.
네.
네, 아주 재밌게 또 잘 촬영을 마쳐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나저나 우리가 또 앨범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예, 리더한테 여쭤보겠습니다.